28번에서는 나 1보다 큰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라고 그랬었어. 그치? 1보다 큰 거였었어. 했을 때 나 얘가 요것이 성립한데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거지. 그래서 우리가 뭐였어? x의 제곱 마이너스 1은 x 마이너스 1에다가 x 플러스 1이었었던 거고 x에 대한 세제곱 마이너스 1은 x 마이너스 1에다가 x의 제곱에 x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들어가는 거였었지. 그치?
네.
그랬을 때 이런 형태였을 때 나 얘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gx가 이거에 대해서 나 얘가 이걸로 나눠 떨어진다고 그래줬어. 그럼 얘도 적당히 식을 변형을 해서 뭔가를 해주는 뜻이구만 이라고 해석을 하셔야 되지. 일단 뭔지 모르겠으면 첫 번째로 그냥 뭐야? 식대로 그냥 일단 써보셔야지. fx-gx라고 그래줬어. 그러면 나 x에 대한 7제곱에 플러스 x에 대한 6제곱에 플러스 x의 5제곱에다가 뭐야? 이제 1차식 나왔네. 1-p에 대한 x 들어가시면 되는 거니? 그 다음에 여기가 2-q가 바로 뭐야? 얘가 바로 fx- g, 여기 gx가 되는 거지. 오케이? 근데 나 얘를 뭘로 나눴을 때 x에 대한 세제곱 플러스 x에 대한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나눠 떨어진 데 몫이 이거 있고 이거 그치? 이제 얘를 찾아주는 게 목적이지.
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될 것 같은데 X.
X에다가 마이너스 1 물론 이건 당 얘 근데 얘가 뭔 이 값이 뭔 줄 알고 좀
어차피 0 되잖아요.
x에다 마이너스 1? 근데 그거 해주면 그거 하나밖에 더 구해? 그럼 P하고 Q 미지수가 두 갠데?
그러니까 P랑 Q가 두 개라서
아, 그렇구나.
그치? 그러면 여기서 얘를 보자. 그러면 P 더하기 플러스 Q를 구하시라고 해줬었는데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에서는 한번 놓고 생각을 해줘보자. 응? 아니 그러면은 일단 야! 마이너스 1 집어넣으셔도 되긴 하겠네. 마이너스 1 해주면은 얘 요거 나온다. P 마이너스 Q 값이 나온다.
맞아요.
그건 알 수 있지만 이건 치사하게도 P 플러스 Q를 물어봤잖아. 그러니까 그렇게 만만치가 않은 거야. 어? 어? 너처럼 이렇게 이게 눈치가 빠른데 딱 거기까지. 아이 좀 더 못되는. <laughs> 그러면 보자. 야 이거 나왔으면 봐봐. 아니 이거를 여기 우리가 숫자를 집어넣는 것도 아닌 것 같아. 그렇다고 여기 얘를 직접 얘를 나눠준다라는 것도 좀 약간 정 안 되면 직접 나눠더라도 해보셔야지. 그지? 근데 나 여기서 보자. 얘를 인수로 가지셔야 되는 거지. 그지? 그러면 나 이 식을 살짝 변형을 해봤어. 나 여기에서 이런 꼴이 나올 수 있게끔 나 여기서 x의 세제곱에 플러스 x에 대한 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1이 나오려면은 얘 여기 뭐 해주면 되는 거니? x에 대한 7제곱이 있어야 되니까 여기서 뭐야? x에 대한 4제곱 하나 들어가실 수 있는 거니? 어? 어쨌든 간에 이 식이 꼴이 나올 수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. 여기서 얘를 해주면은 x에 대한 7제곱, x에 대한 6제곱, x에 대한 5제곱, 그런 다음에 x에 대한 4제곱이 없지. 그럼 마이너스 x에 대한 4제곱이라고 해주셔야 되는 거지.
마이너스 X
그런 다음에 여기 뭐야? 얘가 잊지 말고 1-p에 대한 x 플러스 2-q라고 일단 쓰셔야 되는 거지. 그지? 맞아? 그런 다음에 보자. 얘가 지금 몇 차야? 3차식으로 나눴지. 근데 얘 몇 차야?
4차.
4차식이지. 그럼 얘는 이걸로 한 번 더 나눠줄 수 있지. 그지? 맞아? 그러면 여기서 보자. 나 얘를 지금 요거 이 부분을 이렇게 쪼개서 놓고 보는 거야. 이 부분도 이제 들어가 보자. 그러면 얘는 보자. 마이너스 x로 묶어주신다면 나 여기는 x에 대한 세제곱에 플러스 x에 대한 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1이라고 일단 해줄 수 있겠니? 몫이? 어? 아니 그런 다음에 이제 나 여기서 얘 그 다음에 뭐 해줘야 돼? 원래 없었던 것들이니까 막 여기서 얘 이렇게 해주니까 x의 마이너스 4제곱까지는 있는데 이거 없잖아.
없어요.
그럼 들어가야지. 얘 빼기 x의 제곱 나가려고 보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가야 되니까 플러스 x에 대한 세제곱이 될 거지.
네.
여기 얘 없었으니까 빼기 x가 나가야 되는 거지. 근데 빼기 x 나가려고 보니까 앞에 쟤가 있어. 여기 1 나가려고 보니까 얘가 뭐야? 마이너스 1로 나가려고 보니까 쟤가 있어. 그런 다음에 잊지 말고 이 아이들도 챙겨주셔야 되는 거지. 어?
네.
아니 그런 다음에 여기서 보자. 얘가 지금 뭐야? 얘 이제 4차식 됐다? 어? 아니 그러면 여기서 얘는? 여기서 3차식에서는. 그런 다음에 여기서 얘 또 되네?
아, 귀찮아.
아 귀찮아도 해야지. 나 여기서 근데 얘는 뭐야? 이거 친절하잖아. 여기서는 지금 이 부분에서 목 나왔지? 여기서 또 나머지 안 나왔지? 그럼 여기서 들어가야 되겠네? 나 여기 x의 세제곱에 x의 제곱에 플러스 x에다가 여기 이걸로 해줬으면 원래 없었으니까 빼기 1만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. 그런 다음에 여기가 뭐가 들어가는 거야?
오호.
1 마이너스 p에 대한 x고 얘가 2 마이너스 q가 된 거지. 나눠 떨어져야 되니까 얘가 뭐가 들어가면 돼?
나머지. 0.
얘가 0 나오시면 되는 거지.
네.
어? 맞아?
네.
근데 얘가 뭐야? x의 항등식이잖아. 맞아? 나 여기를 봐봐. 나 이제 얘를 정리를 해주면 나 얘가 결국에는 1-p에 대한 x고 그 다음에 상수항 보자. 얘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지금 뭐가 들어가는 거니? 1-q가 되는 거니? 얘가 는 0이지. 모든 x에 대해서지.
근데 모든 x에 대한 말이 어딨어요?
그러면 아니 봐봐. 모든 x가 얘가 지금 x에 관한 항등식 문제잖아. 어? 이게 두 개의 다항식 요거에 대해서 얘 이 다항식이 이곳이 얘를 인수로 갖는다는 얘기는 어?
아.
맞아? 이쪽하고 이쪽식하고 서로 같은 항등식인 거잖아.
아.
나머지가 0이라며 얘가 0 돼야 된다고. 얘가 0. 그러려면 뭐야? P는 1이고 Q는 뭐야? 1이라고 하는 형태가 나오는 거지. 나머지가 0 돼야 되잖아. X가 뭐가 되던. 어? 얘가 나머지가 0 돼야지. 그럼 끝난 거지 사실은. 그런 다음에 그래서 얘는 동그라미 쳐주시는 게 좋고요. 그런 다음에 <clears throat> 야 여기서 보자. 29번 문제는 풀었니 세인아?
아니요.
29번 문제 같은 경우에서도 한번 보자. 29번.